음, 줘봐. 줘봐. 뭐지? 미니투고. 너무 예쁘다.
지금 그 색이 마음에 들어? 그 색이 지금 딱
근데 사이즈가 세 살. 또 세 살인데?
이거는 좀 크지?
예쁘다. 귀여워. 어, 매미. 매미가 우리 집에 찾아왔다. 아빠 아니야. 엄마. 얘는 누구야? 이 아기는? 걔는 누구야? 그거 누구야? 나야예요. <laughs>
아빠, 이건 엄마. 지우는 이거 누구야? 나야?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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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복덩이 아니야? 복덩이? 너 이거 완전 가야금 공주네 이거? 장금이네? 장금이가 왔어?
이 아가는 누구야? 이 아가는 누구야?
아가 누구야 아가? 아이고 아가
그 아가 누구야? 지호, 여기에 엄마 뱃속에 있었을 텐데.
누구야?
우와,
어 누구야? 오
너잖아.
누구야?
<laughs> 이제 십팔 개월부터
<laughs> 근데 생각해보면은 이거 나 그때 그, 그 세종대왕 옷 입고 있는 거랑 비슷하지 않아?
어.
사진이?
그래?
응?
비슷하겠지. 아, 얘 이거 관심 있어.
어 진짜로.
어? 관심 있어. 이거 변기 관심 있어요? 이제 십팔 개월이어서 우리 이제 지호 변기를 이제부터 슬슬 친해질 거예요. 이제 여기서 쉬하고 응아할 수 있어요?
이게 뭐야?
어, 화장실 변기.
변기.
엄, 아빠도 저기 변기 있잖아. 엄마도 저기 변기 있고, 이건 지호 변기야. 어, 참. 어, 아빠 거.
응, 아빠 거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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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호도 여기 앉아봐. 어, 맞아.
어, 쉬하잖아. 어, <laughs> 맞아.
어, 맞아, 맞아. 어.
이렇게 앉아봐. 설명을 잘하냐?
막 손을 이렇게.
앉아서. 아, 아빠, 아빠.
아빠.
아빠가 뭐 똥을 그렇게 닦니? 이건 지옥 거야.
어, 아빠 어떻게 해, 아빠는? 어.
아빠, 아빠가 언제 그렇게 해?
아빠 앉아, 앉아가지고 어떻게.
응, 먹고 있어 여기.
뒤 따라오고 있지.
근데 다 좋은데.
여기 주차장 자리가 없어? 어.
어, 안 갖고 못 갖고.
꽁야?
음, 잘.
어, 어, 엄마도 좋아.
어, 엄마도 여기 가방 있대.
어.